거룩하신 주님 앞에서 오늘도 시작을 해봅니다. 새롭게 시작된 한 주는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살아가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내일을 준비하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사정과 상황으로 함께 예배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했던 것들이 주 앞에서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이 더 많이 가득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그 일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께 다시금 회복되고 돌아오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월상 연골 수술로 오늘부터 수술하는 우리 조성덕 권사님 주께서 기억하시사 오전에 수술 잘 마치고 이번 한 주 잘 회복되고 나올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고, 허리 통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윤 권사님과 그리고 최 권사님 기억하시고 속히 회복시켜 주시오며, 각양각색의 문제와 무엇보다도 코로나 확진으로 말미암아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냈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기억하여 주시사 그들의 걸음걸음마다 주께서 위로하시고 힘주시사 그들의 잘못이 아님을, 그리고 모두가 지금 겪고 있는 일임을, 그래서 잘 이겨내야 됨을 그들이 알고 회복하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원성민교회 내일이 또다시 다른 길로 열릴 것 같습니다. 하나님 그 길을 열어주시며 바른 길로 열어주시며 당신이 택하는 길로 갈 수 있는 당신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구하는 자에게 응답하는 줄 믿사오니 우리가 간절히 주님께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누가복음 8장에 있는 말씀 재정 묵상하는 날인데요. 재정 묵상 같이 합니다. 누가복음 8장 4절에서 15절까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 우리 같이 보면서 재정 묵상합니다. 3월 7일 오늘인데요. 오늘 오전에 반월상 연골 수술이라고 우리 조성덕 권사님이 원래 무릎 관절이 많이 안 좋았는데 오늘 수술을 하시게 돼요. 우리 새벽 예배 시작부터 한결같이 자리 지키셨던 분인데 이번에 수술 잘 하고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최영희 권사님도 한 번도 빠지지 않았던 분인데 이번에 한번 또 삐끗하셨다고 하는데 그게 조금 오래 가네요. 그래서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윤 권사님도 주께서 잘 지켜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지난주에 코로나 확진으로 양성 판정받아서 분리됐던 분들, 격리됐던 분들 있는데 그 가정 하나하나 주께서 찾아가셔서 위로하시고 속히 회복시켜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시기가 이제는 좀 이렇게 다 겪고 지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 백신을 다 맞았거나 아니면 다 한 번씩 걸리고 넘어가는 수순 되는 것 같은데 이제는 끝나가는 것 같은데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여러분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힘드시죠? 네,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조심스럽긴 하지만 우리끼리니까 편하게 얘기하면 우리 수원 성민교회 앞으로 향방이 또 다시 제대로 온전히 결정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놓치지 않고 이번 한 달 또 같이 집중해서 우리 수원 식구들 위해서 지치지 않고 잘 정말 좋은 결실 위해서 한 걸음 나가는 이번 기간 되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8월 누가복음 8장 4절에서 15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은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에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아멘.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라 더 많이 구체적으로 설명할 필요는 없겠지만 아주 간단히라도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전제가 되는 게 있죠. 씨 뿌리는 비유가 시작되기 전에 있었던 일이 먼저 있어요. 같이 한번 봅니다. 8장 1절에서 3절 볼게요. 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 때 누가 있었대요? 예, 12 제자가 함께 했대요. 같이 동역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리고 거기다 줄쳐놓으세요. 12 제자가 함께 하였고, 거기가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마리아 동그라미, 그리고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한나 동그라미, 수산나 동그라미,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뭐라고 되어 있어요? 네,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그리고 나서 재정 묵상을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12 제자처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 있대요? 병 고침 받고 귀신에게서 해방된 사람이 있고, 그리고 또 자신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는 사람이 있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동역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나타나죠. 하나님의 일을 함께 하는 자가 있고, 그리고 병 나은 자가 있고, 그리고 그들의 소유로 섬기는 자가 있고, 모두가 한 마음으로 한 가지의 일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죠. 누군가는 받는 사람이 있는 거고, 누군가는 주는 사람이 있는 거고, 누군가는 나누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그런데 나는 지금 어떤 이야기를 들어야 될까? 어떤 자리에 있는 걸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누군가는 받기만 한다고 서운할 필요 없는 거고, 누군가는 주기만 하니까 서운할 거 없는 거고, 누군가는 나누기만 하니까 서운한 게 있는 게 아니라 각자의 자리가 있음을 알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서 어떻게 섬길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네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대로 4절에서 5절에 큰 무리 앞에 예수의 첫 번째 선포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5절 말씀 볼까요? 씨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6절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7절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8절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지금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에도 줄쳐놓죠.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거기다 줄쳐놓을게요. 말씀이 선포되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죠. 그 다음 뭐라고 있죠? 별표해 놓을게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이 말이 왜 중요할까요? 그렇죠. 말씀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선포되었다. 그죠? 그런데 그 말씀에 대해서 반응은 너희의 몫이다 라는 거죠. 다시요. 말씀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선포되었다. 어떤 사람은 특별한 말씀을 주고, 이 사람은 좀 특이한 말씀을 주고, 이 사람에게는 좀 언제나 변함없이 말씀을 주고, 이 사람한테는 안 주고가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이걸 뭐라고 그러죠? 지난번 얘기한 대로 은혜로 얘기하면 그레이스의 은혜죠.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주는 은혜가 말씀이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죠? 그 말씀을 받는 사람은 각각 달랐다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에겐 주고 누구에겐 안 준 게 아닙니다. 모두에게 똑같이 주셨습니다. 그 말 먼저 믿으셔야 돼요. 이 사람에겐 좀 더 많이 주고, 이 사람은 이쁘니까 더 주고, 저 사람 미워서 덜 주고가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주의 복음은 똑같이 임했다. <clears throat> 근데 중요한 것은 똑같이 임한 그의 말씀의 반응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 더 정확하게 뭘까요? 동일한 은혜가 임했지만 원인과 결과는 누구에게 달려있다? 내게 달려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은 부자 만들기 위해서 준비하셨고 어떤 사람은 가난한 자 만들기 위해서 준비하셨다가 아니라 그 원인과 결과를 우리가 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특별히 오늘은 재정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라 재정적으로 한번 좀 확인을 하고 가보죠. 그 말씀에 대한 해석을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은혜가 임했고, 그런데 그 원인과 결과는 누구에게 있다? 네, 나에게 있다. 12절에 그런데 이런 결과를 낳는 사람들이 있더라. 12절 읽어봅니다. 길가에 있다는 것은 길가 동그라미 해놓고 말씀을 들은 자니라고 돼 있어요. 그렇죠? 말씀을 안 들었대요? 아니, 들었대요. 들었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있대요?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은 것이요. 무슨 말이에요? 자의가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그 말씀을 심기지 못하는 사람이 있더라. 그건 무슨 말이에요? 예, 내 의지가 전혀 작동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더라. 교회에서 돈 얘기를 하고 복 받으라고 얘기해도 귀뚱으로도 안 듣는 사람들이 있더라. 그런데 더 중요한 건 그래서 남 좋은 일 시키더라. 그게 마귀가 좋은 일을 하더라. 그런 게 문제가 되는 사람들이 있더라가 길가. 그러니까 나는 만져보지도 못하고 그 은혜를 놓쳐버리는 사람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자의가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빼앗긴 사람들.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 부동의 사람들을 얘기하죠. 이래도 안 움직여, 저래도 안 움직여. 사실 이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건 너무 어려운 일 같고요. 이런 사람들에게 돈을 갖다 주는 것도 참 어려운 일 같아요. 돈에 대해서는 전혀 무관심한데 돈을 줘봐야 뭐예요? 아무 쓸모없는 거죠. 두 번째, 13절입니다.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거기다가 또 줄쳐놓을게요. 바위 위 동그라미 해놓고 네, 말씀을 들을 때에 돼 있네요. 조금 다르네요. 12절에 말씀을 들었다라고 과거형으로 돼 있고 13절은 들을 때에 현재형으로 돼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 배반한 자요. 예, 이건 어떤 경우예요? 예, 타의에 의해서 자신의 복을 차버리는 사람이 아니라 자의에 의해서 차버리는 사람을 얘기하네요. 그렇죠? 2절부터는 아까 길가 같은 경우에는 자의가 아예 없던 사람이고 13절은 자의가 있는데 뭐가 있어요? 예, 자신의 염려, 자신의 시련 때문에 잃어버리는 사람을 얘기하네요. 14절은 조금 더 깊이 들어갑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에나, 역시 이것도 과거형으로 가네요. 예, 심어졌으니까 가시떨기 동그라미 해놓고요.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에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여기다 이렇게 적어놓으세요. 차선의 복을 누리는 자. 이분들은 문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거를 해석해 내시면 훨씬 더 익숙하게 받아들일 것 같아요. 바위 위에 떨어졌다는 건 나의 은혜에 대해선 맛보다가 끝난 사람들을 얘기하고 아무것도 누림이 없는 사람들이죠. 길가에 떨어졌다는 거는 아예 말씀에 대해서는 귓등으로도 안 듣는 사람을 얘기였다면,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건 최선이 아니라 차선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아브라함, 롯 얘기하면서 계속 얘기했죠. 그러니까 이들은 복이 없는 것이 아니라 복을 누리되 차선의 복을 누리는 거죠. 그게 조금 다르죠. 이 사람들에게는 잘못만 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인정해야 되는 거죠. 나는 차선의 복을 누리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 15절이죠. 같이 읽어봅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좋은 땅 동그라미 크게 세 가지가 나오네요. 듣고 지키어 인내하는 것. 단지 그냥 말씀을 듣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걸 어떻게 했대요? 지켜냈다는 거죠. 그리고 지켜내다 보니 무슨 일이 있어요? 참아야 되고 기다려야 될 때를 아는 사람들. 다시요. 말씀을 듣고 지켜내며 기다리는 사람들에게는 결실이 있대요. 여기다 그렇게 적었어요. 최선의 복을 받는 사람들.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복 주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복음이 온 거죠. 그런데 이 복음이 왔을 때 받아들이는 마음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예 마귀에게 오자마자 빼앗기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이들은 스스로의 생각 때문에 복음의 은혜를 경험하지도 못하고 살짝 맛보는 하다가 복은 누려보지도 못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최선의 복이 아니라 차선의 복을 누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이는 최선의 복을 누리는 사람이 있더라라는 거죠. 물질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라고 인정하고 우리 들어가자고요. 돈을 갖다 줘도 내 돈을 잘 지켜내지 못해서 돈이 들어오자마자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모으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살짝 와, 돈 생겼네 라고 하다가 놓쳐버리는 사람들을 한 번도 써보지도 못하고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옛날 우리 뭐 우화에 나오는 구두쇠 같은 사람들.
이게 뭐 가끔 매스컴에도 나오지만 뭐 다락 속에다가 몇 천만 원 모아놓고 평생을 폐지 줍다가 돌아가셨더라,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은 누리는 건 하나도 없는 사람들. 그게 뭔지도 모르고 죽는 사람들도 있고 노예처럼 살다 간 사람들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열심히 모으면서 그 기쁨에 대해서는 알지만 그 돈을 쓰는 재미를 모르고 가는 사람들이 있고. 그러면 가시떨기는 뭘까요? 예, 돈 쓰는 재미도 아는 사람. 근데 나를 위해서만 쓰다가 가는 사람들, 차선을 위해서만 그냥 적당히 쓰다가 가는 사람들을 얘기한다면, 좋은 땅에 떨어졌다는 건 뭘까요? 예, 잘 벌고 잘 쓰는 사람을 말하겠죠. 오늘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하고도 연관되는 거지만 이왕 받기로 한 복이라면 차선이 아니라 최선이게 해달라고. 이왕 받기로 한 복이라면 차선이 아니라 최선의 복을 누리게 해달라고. 기쁨만을 받고 끝나는 삶이 아니라 그 기쁨을 누리고 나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돈 100억이 있으면 뭐해요? 한 번도 써보지 못하고 죽으면 그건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것이 바위에 떨어진 사람하고 똑같다는 겁니다. 오늘 그렇게 기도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최선의 복 누릴 수 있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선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되 모든 사람에게도 물질의 복도 주실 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주자마자 빼앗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얘기하면 빚 때문에 내 것은 만져보지도 못하고 통장에서 쏙쏙 빠져나가는 사람들이 있고, 스스로 무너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주 기쁨으로 열심히 돈을 버나 한 번도 써보지도 못하고 창고에 박아놓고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쓰는 것이 두려워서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반면에 누리기는 하되 나를 위해서 소소하게 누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차선의 복을 누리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잘 벌고 잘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왕이면 그 최선의 복을 누리고 나눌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차선의 복이 아니라 최선의 복을 누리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오니 우리 성도들이 정말 돈도 잘 벌고 잘 쓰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같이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